자, 안녕하세요. 이주왕 교수입니다. 기숙사에 대한 얘기가 질문이 들어왔고, 요번에 개정 법률이 바뀌면서 재밌는 현상이 나옵니다. 건축법상 용도의 기숙사라는 개념은 뭐냐면 근로자 숙소로 제공되고 독립된 취사 공간이 일정 수 미만만 있을 때가 기숙사예요. 그러면 이런 기숙사가 분양할 수 있느냐? 분양도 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장안면 석보리의 근린주택입니다. 기숙사도 주택에 대한 건 들어가요. 재밌는 게 이겁니다. 건축법은 주거용 건물, 사람이 먹고 자는 공간이 된다. 기숙사 주거용 건물이에요. 이해되시죠? 다시 보겠습니다. 그러나 주택법에서는 기숙사는 주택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주거안전과 주거 수준을 위해서 어떻게 공급해야 되는 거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양쪽이 약간 보는 각도가 달라요. 기숙사 많이 짓고 집을 많이 공급했다, 집값이 안정된다, 이런 계획 안 세우거든요. 주택법의 포커스는 맞지가 않죠. 그런데 어쨌거나 주거, 사람이 거주하는 공간의 기능은 설비가 이렇게 돼야 된다, 안전은 이래야 된다, 이런 건축법을 따지는 거는 건축법은 기숙사로 볼 수밖에 없죠. 그런데 근린주택이라고 되어 있는 토지면적 450평에 건물면적 392평, 24억짜리가 16억 떨어지고 11억까지 떨어지니까 16억대에 낙찰이 됐습니다. 그럼 이게 뭐냐? 다가구가 아니라 기숙사예요. 기숙사인데 이러한 기숙사가 한식 뷔페도 있네요. 예, 기숙사가 이렇게 있어서 이게 경매 나왔고, 이런 기숙사가 사람들이 사는 방이죠. 호실별로 있는데 이런 기숙사가 호실별로 쭉 있을 때 우리 지금 보는 것처럼 이런 기숙사, 공동주택 기숙사 1층에 113평, 2층 113, 3층에 113, 4층은 식당이, 1층에 일부가 식당이 있네요. 그 다음에 일부 제시의 건물이 있고, 이런 기숙사 원룸형 근생시설 건부지를 이용주의다. 그러면 현황상 1동은 원룸 건물이고 2등은 한식뷔페란 식당 건물이고, 거주자에 따르면 근처 회사들이 임차하여 각 회사 직원 숙소로 활용하고 있다고 한다. 그러면 이런 기숙사를 여러분이 경매로 받는 건 어떠냐? 와, 월세 따지고 좋다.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판단이에요. 기숙사는요, 인근의 공장들에 대한 근로자 숙소 개념이에요. 인근 고용되어 있는 근로자 숙소가 아닌 기숙사는 문제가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 기숙사를 경매받으려면 결국은 이 동네에 수요자 많아. 근데 공장은 다 문 닫고 떠났다. 이러면 안 돼요. 다시요. 동네에 아무것도 없고 사람도 안 살아요. 누가 살아? 근데 공장은 어떻게 노동집약적 공장이다. 이러면 이선 기숙사는 괜찮아요.
다시요. 지나가는 일반인들 원룸 세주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요. 기숙사는 어떻게 해요? 근로자 숙소 개념이에요. 이해되셨어요? 결국은 대인적 조건을 맞춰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기숙사에 대한 거는 대인적 조건이 맞지 않으면 어때요? 임차 수요가 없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다시 볼게요. 이 건물이 있다면 이 건물 주변을 우리가 보니까 어때요? 주변에 공장이 많고 노동집약적이고 개들의 숙소가 없다. 이런 기숙사는 임대가 잘 나갈 거예요. 이해되셨죠? 주변이 막 엄청 번화하다. 사람들 많이 다닌다. 근데 공단은 다 죽었다. 그럼 기숙사 안 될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거랑 전혀 다른 각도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를 지금 보게 되면 인근이 완전히 어떻게 해요? 수두룩 빡빡 공장들을 둘러싸여 있고 임차인들은 굉장히 두꺼울 거라는 생각이 들죠. 이해되셨죠? 자, 그런데 요번에 이제 법이 개정되는 얘기가 등장을 하죠. 어떤 얘기가 등장을 하느냐? 건축법 규제 개선 방향에 대한 얘기 나오게 있는데 여기에 보면 이런 얘기가 등장합니다. 최근에 여기 보면 기숙사에 대한 게 요번에 이게 나옵니다. 생활문화 변화를 반영한 용도 정비, 공유주거 서비스 제공을 위한 임대형 기숙사 용도 신설. 그래서 우리 1인 가구 증가 및 라이프스타일 변화에 따라 부엌, 거실 등을 공유하는 기숙사 형태의 대규모 임대주택 서비스 수요가 증가한다. 해외에서 공유주거 서비스가 확산됨에 따라 국내 업계도 제도화 요구가 있어서 요거를 결정하게 됐다. 즉 개선, 공공주택 사업자, 지자체 공기업 등 또는 민간임대주택법에 따른 민간임대주택 사업자가 특정 학생 근로자만이 아닌 일반인 대상으로, 요게 포인트죠. 임대 운영할 수 있는 임대형 기숙사 용도가 신설됐다. 즉 아까 특정이란 개념에 대인 조건에 제한이 있는 기숙사예요. 그러니까 기숙사를 여러분이 갖고 있다면 얘네는 임차인 아무나 받으면 문제가 됩니다. 그럼 받으려면 어떻게 해요? 특정 학생 근로자만이 아니라 일반인 상대로 하는 것들은 안 됐지만 이제는 임대형 기숙사가 용도 신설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기숙사는 두 개 종류예요. 근로자 숙소, 특정만 임차해야 되는 기숙사와 일반인 대상으로 하는 임대형 기숙사가 나오죠. 그래서 주차 등 유사 용도 대비 주차 대수가 낮고 공용공간 등을 기준 적용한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런 기숙사가 나와서 청년 등 1인 가구가 직접 근접 거주 수요 충족하고 도심난을 해소할 수 있다. 요게 이제 임대형 기숙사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여러분 머릿속에 생각하셔야 돼요. 앞으로 여태까지는 기숙사 이러면 특정 대인 조건 맞춰서 임차인 골라야 되지만 임대형 기숙사는 앞으로 어떻게 해요? 좀 더 넓은 개념이 될 수 있다.
이해되셨죠? 예. 그래서 이런 개념 여러분 생각할 필요가 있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요거 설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